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여 보배 피로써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밝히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죄를 씻었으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영화롭고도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살겠으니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저희를 밝고 아름다운 화창하고 영원한 그 기쁨과 안식이 있는 세계로 초대하시고 함께 가게 하시는, 그곳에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초대와 하나님의 붙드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늘 우리가 우리 된 것, 우리의 삶의 진정한 의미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케 하시고 그 안에 희망과 소망으로 살게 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우리들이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지금도 변함없으시고 끊임없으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권세와 또 그 사랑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이 모든 말씀들, 우리를 향하신 약속과 계획들을 바라보며 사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기뻐 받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37장 말씀입니다. 에스겔 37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부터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근쓴 막대기를 우리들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어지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19절 말씀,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하겠습니다. 지금 갈라진, 나누어진 하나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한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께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실로 아름다운 그런 환상입니다. 분열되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투고 싸우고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적에게 사로잡혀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 비참하고 답답한 현실에 대해서, 그러나 끝날에 어떻게 되는 것이냐?
우리가 본문 앞에는 유명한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이야기, 그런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자야, 그 뼈들에게 대언하라 하시는 그 성령의 말씀이 그 골짜기 깊은 곳에 있는 죽어있는 뼈들에게 대언될 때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큰 군대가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 같이 이 하나님 말씀이 대언될 때 성령의 능력이 이 온 땅에 넘치게 되어 다시금 하나 되고 회복되는 그날이 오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개입해 들어온다. 그런 한때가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한때가 올 것인데, 그러면 이전에 갈라지고 나누어지고 그래서 떠났던 사람들, 잡혀갔던 사람들, 멀리 있어서 말도 건네기 힘든 사람들, 서로 미워하고 서로 다투고 분열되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치유되고 따뜻해지고 회복되어서 하나가 되는 그런 세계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정말 귀한 책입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귀할까 생각해 볼 때 로마서 10장에 보면, 로마서 9장에 보면 바울은 유대인의 귀한 점이 무엇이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의 법도와 예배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약속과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 약속과 계획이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창조와 죄와 구원이라는 인간에 대해서 인간이 누구인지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하고 뿐만 아니라 성경이 귀한 것은 예언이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많은 예언들 중에 주제를 설명하자면 하나는 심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회개하라. 종말이 올 거다. 끝이 올 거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진노와 심판에 대한 예언이라는 것도 결국 구원을 위한 것이죠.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너희가 두려움을 가지고 하루빨리 그 죄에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언을 주시는 근본적인 이유라는 것은 아름다운 세계, 너희가 잃어버린 그 세계, 우리 실낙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태초에 있었던 그 세계를 다시 찾게 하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너희가 갈라졌도다. 그것을 다시금 다 하나 되게 하리라. 그래서 모두가 그 원수와도 같았던 자들까지도 다 하나님 아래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사랑을 주고받는 세계로 회복하리라는 예언이 오늘 이 예언입니다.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는 어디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알리는 말씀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리는 성령의 역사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순절 성령의 강림의 역사로부터 시작한 귀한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할 것입니다. 나누어지고 분리되었던 사도행전 2장의 말씀처럼 다 서로 각자의 민족과 언어가 다시 통합되고 하나 되고 서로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하나가 되었던 역사처럼. 근데 에스겔에게 하는 말씀이 그런 것입니다. 두 막대기가 있는데 각각 막대기에 각각의 이름을 쓰라. 유다와 이스라엘. 그 나누어지고 갈라지고 싸우고 있는 그 두 이름. 그렇게 갈라진 너희를, 그리고 다시금 그 막대기를 하나가 되게 하라. 그런 것처럼 내가 다시 내가 하나가 되게 하리라. 그것을, 그때를 너는 백성들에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때가 있음을 내가 하리라는 것을 너는 전하라. 에스겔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약속이, 모두가 하나 되어서 아름다운 세계를 이루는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있다. 그것이 우리에게 있다. 그때를 선포하라. 21절을 다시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다시 다 돌아오게 한다는 겁니다. 흩어지고 여러 이유로 인해서 잡혀가고 끌려가고 다른 이들의 포로가 되어서 세상의 포로가 되고 돈의 포로가 되고 거짓된 사랑의 포로가 되고 그 이스라엘 백성의 세계를 떠났던 자들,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다시 다 회복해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러분, 우리 그런 말이 있죠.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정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다 성립되고 이루어집니다. 반대로 가정에서부터 불화하면 모든 것은 참 힘이 들고 답답해지고 걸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치유하고 다시금 하나 되게 하시는 그런 손길들이 있는 것처럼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 형제 자매들이죠. 이웃들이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된 한 민족, 우리 야곱과 12형제들, 요셉의 12형제들, 그 민족이 이룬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유대민족. 근데 나누어지고 갈라졌다. 그런데 그럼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분열되고 나누어진 것인데, 근데 그것을 치유하시는 분이 계시다. 새롭게 하시는 분이 계시다. 나누어졌던 둘이 하나가 되게 하는 여러분, 이 약속을 이루시는 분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곳 가운데 개입하셔서 둘이 하나가 되게 하는 역사, 우리 에베소서 2장의 말씀처럼 막혀있던 담을 허시고 이방인과 유대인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둘이 하나가 되게 하셨다. 우리 둘이 한 사람이 되게 하셨다. 그리고 함께 아름다운 거룩한 성전을 지어가게 하신다. 바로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 원수였던 자들의 화목제물이 되셔서 그 서로 다투고 싸웠던 자들을 다시금 하나 되게 하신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해서입니다. 내 손에서 하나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 이 약속과 예언을 오늘도 우리가 보면서 믿고 의지하면서 이 하나가 되는 놀라운 세계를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며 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아, 갈등과 분열의 역사를 넘어서 하나가 되게 하리라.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선포하고 뿐만 아니라 열어가는 안디옥교회 온 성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고 희망하고 기대하는 하나님의 그 회복의 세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이 아름다운 예언은 우리 마음을 꿈틀거리게 하고 죽어있고 먹먹하고 답답해져 있던, 때로는 나누어지고 갈라져 있고 싸우고 분열되고 때로는 잡혀가고 끌려가고 해체되어 있던 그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다시금 회복시켜서 내가 너희의 왕이 되고 주인이 되고 다시금 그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리라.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다시금 소생케 되어 위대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리라 하시는 이 주님의 귀한 말씀을 다시 우리 마음속으로 우리의 깊이 새겨 이것을 우리가 따라 오늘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또한 약속 또한 여전히 이루어지고 살아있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소흡하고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을 가지고 이 역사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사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내 손에서 하나가 되게 하리라 하시는 이 예언이 우리를 또 이끌어가고 또 여기에 힘을 얻어 또 우리의 귀한 일들을 그 일 가운데 쓰임 받기에 합당한 일들 다 되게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말씀 안에서 힘을 얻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 원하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주신 말씀처럼 주님, 우리가 우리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계획하시는 그 모든 갈라지고 나누어지고 다투고 분열되었던 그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다시금 되찾아서 하나가 되게 하리라 하신 주님의 귀하고 놀라운 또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들을 우리가 바라보며 이 약속들이 성취되는 우리의 자리, 이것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자리, 그것을 또 함께 기뻐하는 우리의 자리 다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